머리가 난리네. 아니, 어제 두 시 반에 모더나 이 차를 맞았는데 많은 분들이 이 차 맞고 아프다고 했습니다. 저는 안 아플 줄 알았어요. 네, 두 시부터 오한이 오더니 오한이 진짜 몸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리더라고. 어, 자다 말고 이 가운을, 너 안 추운데 가운을 입고 그래서는 열이 좀 나고 온몸이 찌뿌둥합니다. 몸살기가 온 것 같이 너무 찌뿌둥해요. 하루만 아프면은 내일은 말끔히 없어진다고 하니까 기대해봅니다. 전에 여섯 시에 타이레놀 두 알 먹었는데 아, 아직 컨디션이 좋은 것 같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 와이프도 맞는데 금요일날 맞구나. 토요일날 나 일을 가 있는 동안에 어떻게 할지 걱정입니다. 이건 아마 파이저 들어간다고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그나마 괜찮다고 해요. 모더나가 좀 많이 아픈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제 저는 이 차까지 다 끝내서 이 주 뒤면은 이제 완벽하게 접종을 끝낸 상태입니다. 바이든 대통령이 접종한 사람들은 이제 나, 나중에 야외에서는 마스크 빼도 된다고 한다고 했는데 모르죠 뭐. 봐야지. Anyway, 오늘은 운동도 못하고 그냥 쉬어야겠습니다. 오늘도 뜨끈하세요.